자, 그래서 교만을 재정의해 보겠습니다. 이 교만에 대해서 좀 계속해서 얘기할 건데, 교만을 재정의하자면 잠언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 여러분들 크게 한번 빨리 크고 빠르고 청명한 목소리로 다 같이 잠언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자, 마음을 다하여 누구를 의뢰하래요? 여호와를 의뢰하라. 여호와를 의뢰한다라는 것은 말씀을 그대로 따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말씀을 따르지 않을 때 어떻게 하냐면은 우리가 표현은 그렇게 못해요. 표현은 그렇게 못해요. 교회를 오래 다녔으니까 함부로 그렇게 표현을 못하지만 저게 저렇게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세상에서 저렇게 하면 못 산다. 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나보다 타인을 다 낮게 여기라. 남을 낮게 여기라고 하잖아요. 나보다 남을 다 낮게 여기래요. 남이 나보다 다 낫다는 말은 아니잖아요. 남을 낮게 여기래요. 그러면은 우리는 그렇게 안 해요. 그렇게 해서는 못 산, 무시당할 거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해봤더니 안 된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못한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센 척하고, 말하자면 교만인데 센 척하고 이렇게 해야 잘 살 수 있다. 아니면 무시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패턴으로 그 세계관으로 살아가죠. 그게 여호와를 의뢰하는 게 아니라 내 명철을 의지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네.
그러면은 그거는 교만이라는 거예요. 그거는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고 악을 따르는 거예요. 지금은 기름 부으심이 너무 중요한 말이었나 봐요, 이게. 우리는 그렇게 살면서 몰라요. 모르는지 뭐 뭔지 하여튼 그래 하면 안 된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애들이 무시한다. 학생들한테 그렇게 잘해주면 안 된다. 너를 무시하게 될 거야, 결국은. 뭐 그런 가정교육을 그렇게 받잖아요, 우리가. 근데 그게 뭐냐면 여호와를 떠나고 자기 명철을 의지하고 악을 선택하는 거라는 거예요. 근데 범사에 주님을 인정하라. 주님을 인정하라는 건 뭐냐면 말씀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모든 삶에서 범사에. 그러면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라.
그러면 그것, 그걸 하는 거죠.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는 거죠. 그 주님을 인정하고 하면 주님께서 내 길을 지도하십니다. 예를 들면 결혼, 사업 등을 불신자와 할 수 없어요. 말씀에 하지 말라고 되어 있어요. 예수를 믿는 자매들이, 신앙이 좋은 자매들이 왜 예수 믿지 않는 형제 또는 나하고 신앙의 색깔이 너무 다른 형제들과 결혼하느냐? 교만해서 <laughs> 그랬다는 거예요. 교만해서. 하나님은 하지 말라고 그래요. 불신자와 멍에를 매지 마라. 하나님의 성전과 베리알이 어떻게 같이 합하겠느냐. 근데 이제 제가 청년부 때 많이 들었던 말이 뭐냐면, 어떻게 그럼, 그럼 결혼 못해요. <laughs> 여자애들이. 예수 믿는 남자, 여자가 훨씬 많은데. 그래서 제가 그때 어떤 자매한테 그랬어요. 걔는 결혼이 인생의 목적, 목적이었어요. 결혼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맨날 결혼 얘기해요. 그래서 야, 너 그러면은 예수 믿는 남자가 예수 믿는 여자보다 막 적은데 그 예수 믿는 남자랑 결혼하는 그 여자 중에 한 명이 되면 안 돼, 네가? 왜 꼭 <laughs> 예수 믿는 남자랑 결혼 못하는 그 여자 중에 한 명이 된다고 생각하냐? 근데 그 생각을 바꾸지 않아요. 예수 믿는 남자랑 결혼하는 여자들이 있잖아요. 그 여자 중에 자기가 한 명 되면 되잖아요. 근데 계속 수치를 가져와, 나한테. 이거 보라고. 우리 청년부에도 지금 남자가 이렇게 적은데. 그래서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예수 안 믿는 남자랑 결혼을 하겠다는 거예요. 본인이 원하는 남자상은 예수 안 믿는 남자 중에 많은 거예요. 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했는데 하겠다는 거지. 그게 뭐예요? 교만이에요. 그럼 결혼하고 나서 일은 저지르고 나서 그 남자가 교회 안 다니고 신앙생활 안 하고, 그럼 처음부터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거 가지고 또 하나님한테 뭐 자꾸 불평하고 그렇게 할 일이 아니잖아요? 사업도 하나님께서 예수 안 믿는 사람하고 동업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같이 명, 멍에를 매지 말라. 근데 예수 안 믿는 사람하고 동업을 해놓고, 그러면 지금 마음속에서 여러분 이런, 그렇게 하면은 뭐 어떻게 <laughs> 이 세상을 살아가? 왜 꼭 예수 안 믿는 사람하고 해야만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냐고요. 여러분, 신앙적 색깔만 달라도 같이 살기 힘들어요. 영혼만 모르는 남자하고 같이 살 수 있겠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열심히 <laughs> 가르치는 거 아니에요? 삶이 힘들어요. 근데 예수를 안 믿는 남자랑 완전 이 사람의 영적인 현실은 진노의 자식, 불순종의 아들하고 나하고 같이 산다. 이게 너무 어마어마한 건데 차라리 결혼 안 하는 게 나아요. 이런 말을 만약에 성도 이만 명쯤 되는 교회에서 할 수 있을까? 이제 싫어하는 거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전해도.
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거예요. 하나님이 안 된다 하지 마라. 너에게 해가 된다. 그래도 해요, 사람들이. 그게 뭐냐? 교만인 거예요. 죄고. 그러니까 가지 말라는 길을 갔으니까 고생하겠죠. 근데 사람들이 그 길에서 돌이켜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 돌이키지는 않고 거기서 편안하게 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요. 그 기도는 이루어지지 않아요. 정욕을, 정욕을 채우려고 하는 기도이기 때문에, 야고보서의 그 기도이기 때문에 이루어지지 않아요. 근데 그거를 계속 그 자리에 머물면서 계속 그거를 나는 그냥 이 수준에서 머물 테니까 이 수준에서 행복하게 살게 해주세요. 그 기도가 어떻게 <laughs> 응답이 돼요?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사람들이 하나님은 다 우리 수준에 내려와서 거기에 맞춰서 행하신대요. <laughs> 여러분, 그건 말이 안 돼요. 인간도 그렇게 안 해요. 하나님이 거룩하신데 어떻게 우리의 죄의 수준에 내려오셔서. 주님은 죄를 용납하시는 게 아니에요. 해결하시고 용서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렇게 다 순종하면서 살고 있진 못해요. 내가 이게 다 순종이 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우리가 연약하고 연약하고 완악하고 우리 안에 죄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 본성은 바뀌었지만 우리 혼 안에 죄성이 있기 때문에 이걸 마-, 완벽하게 내가 하고 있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이게 진리고 이게 비진리라는 <laughs> 얘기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가 그렇게 하면 거기 낭떨어진대 계속 그 길로 가면 낭떨어져 떨어져 죽는다. 이 얘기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여자랑 결혼하려면 내가 교회를 다녀야 된다. 그래서 다녀서 다녔다. 그럼 목적이 결혼인데 그 목적을 이루고 나면 다니겠어요? 자기 목적은 이뤘는데. 그거는. 근데 제가 볼 때 더 이해 안 되는 자매들은 그중에 한 명이 본인들이시면 이해하고 들으세요. 교회로 데리고 가지도 않고도 결혼한 자매들. 그건 난 정말 이해를 할 수 없어요. 그냥 이 사람은 예수 안 믿는 남자인 거 알고 교회 다니지도 않은 걸 알면서 이 자매는 믿어요. 열심히 믿어요. 그리고 결혼해요. 그러면서 제가 들은 얘기는, <laughs> 들은 얘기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거예요. 이 형제가 나중에 뭐 어떻게. 그건 제가 볼 때 하나님 음성 아니에요. 하나님은 믿지 않은 자하고 멍에를 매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신 하나님이 예수 안 믿는 남자랑 결혼하라고 말씀하신다. 이거는 <laughs> 모르겠어요. 뭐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는 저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우리가 다 잘할 수는 없지만 너무 분명하게 하나님이 아니다 하는 것들 있잖아요. 너무 분명하게 아니다 이런 거, 뭐 동거를 한다든지 너무 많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찬양 인도자들도 동거를 해요. 나는 이런 거는 <laughs> 그러면서 자기가 사역자다. 이건 정말 뭐 물론 목사님들이 뭐 바람 피고 돈 떼먹고 이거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거죠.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계신데 그냥 그게 저는 그걸 가지고 또 하나님의 사랑에 다윗도 그렇게 죄를 짓지 않았냐 이러면서 다윗도 하나님 용서했는데 다윗이 얼마나 처절한 값을 치렀어요. 온 세상에 다 알려졌지. 하, 정말 제가 이 얘기 안 하고 지나갈 수가 없네. 그 정말 그런 분들이 쓰러지면 장로님들이 막아준대요. 그래도 교회는 부흥하잖아 이러면서. <laughs> 그런 게 도대체 알면서도 그거는 하나님이 다윗을 용서하는 것처럼 그렇게 용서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냥 알면서도 그냥 교회는 부흥하잖아. 그런, 그런 이 생각 과정이 어떻게 있을 수가 있을까? 물론 그분이 회개하고 하면 하나님 용서하시죠. 뭐 은혜 하나님이신데 용서하시죠. 한데 문제는 제 말은 그 패턴이 용납돼야 되냐고요. 아니잖아요. 근데 정도는 조금 다르지만 우리는 왜 우리 삶에 그런 것들을 용납하냐고요. 하나님 뜻이 분명히 아닌 줄 알면서도 그냥 이제 하는 거죠. 뭐 낙태 이런 거. 어, 저 안 될 것들이죠. 그러면 이제 또 이제 사람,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은 아니 그러면 기형하면 어떻게 <laughs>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얘기들을 하면서 그냥 안 될 일들입니다. 그것들을 우리가 거기에 이게 된다 안 된다 하나님의 뜻이다 아니다 이것을 분명한 기준 없이 그냥 막 섞여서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풀어져 나가기를 기대하면 안 돼요. 자, 고린도후서 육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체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성전이라.
그러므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저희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그러므로 이 그 맥락은 뭐였냐면은 그때 우상을 섬기는 자들, 우상을 섬기는 자들과 같이 있지 말고 따로 있으래요. 그리고 다른 어, 에베소서인 것 같은데 그들과 같이 있다가는 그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한다고 해요. 근데 이거는 뭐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롯데팀이랑 삼성이 있는데 제가 삼성을 롯데를 미워해서 벌하려고 하고 있어요. 제가 만약에 거기다가 무슨 어려운 뭐 세금을 매긴다든지 뭐 하여튼 그런 걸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이 롯데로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도 그 세금을 당하겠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진노가 사람들에게 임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내가 그 그룹에 있으면 어떻게 돼요? 나는 은혜를 받은 자지만 그룹에 그 집단에 내리는 하나님의 진노를 나는 받는 거예요. 아주 쉬워요. 간단해요. 뭐 어떤 건물이 무너졌어요. 무너지기 십 초 전이에요. 내가 그 건물 안에 있으면 나도 같이 무너지는 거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서 나오라고 하잖아요. 거기서 나와라. 그런 사람들에게서 나와라. 안 나오고 계속 있으면 하나님이 그 사람들에게 내리시려고 가지고 있는 그 진노가 같이 나한테 임하는 거죠.
근데 그런 말씀들에 대해서 우리가 은혜를, 우리를 은혜를 알지만 그런 말씀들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이해가 되세요? 네. 자, 삶이 왜 평탄하지 못한가? 중력과 같은 법칙이 역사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 내 삶에 은혜와 교만이라는 중력과 같은 법칙. 자기중심적이고 교만한 사람은 결코 행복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내 중심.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다른 사람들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나 자신보다 주님을 더 사랑할 때 인간은 행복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할 때 행복한데 우리는 아니야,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은 큰 코 다쳐 이렇게 하면서 안, 아닌 길로 가니까 행복하지 않은데, 그래서 이제 조이스 마이어 목사님 뭐라 그랬냐면은 자기가 어느 날 깨달았다는 거예요. 내 기쁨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기쁨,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살 때 자기가 더 행복하다는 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아침에 일어나서 누구를 축복할까? 누구에게 행복을 줄까? 누구에게 기쁨을 줄까? 그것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정말 적극적으로. 그러면 자기가 행복하다는 거예요. 왜냐면 말씀에 순종하는 거잖아요, 그게. 근데 그거를 조이스 마이어 목사님은 그, 그 주제로 책을 한 권 쓰고 뭐 이렇게 하는데 원명 목사님은 지나가는 한마디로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캐치를 못했던 건데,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고 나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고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사랑할 때, 즉 이타적인 삶을 살 때 우리는 더 행복해요. 근데 세상에서 그렇게 말해요? 세상에서는 이기적인 삶을 살아야 네가 행복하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기적으로 살, 살았더니 행복하던가요? 이기적으로 살더니 행복해요? 나는! 나는 어쩌라고! 왜 나한테는 안 줘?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왔는데 왜 나한테 아무도 위로 안 해줘? 나는! 그러니까 불행하죠. 당연히 불행하죠. 자기중심적인 사람은 불행해요. 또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불행하세요? 자기중심적이라서 그래요. <laughs> 반대로. 내가 지금 뭔가 우울하고 낙심되고 뭔가 안 되고 안 풀리고 혹시 자기중심적인 생각을 하고 있지 않나 생각해 볼 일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고기예요. 이게 단단한 식물이에요. 그러면 뭐 나는 뭐 중요하지 않다는 거 뭐 이런 얘기가 아닌데 이해가 되시죠?
네.
<laughs> 단단한 식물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것을 인도해 주셨다고 생각해요. 환경이 바뀐다면 나는 행복할 것이다. 이 생각 있죠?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남편이 바뀐다면, 나라가 바뀐다면. 지금 여러분 인터넷 들어가 보세요. 다 정부, 나라, 헬조선. 나라가 문제다잖아요. 내가 문제가 아니고 나라가 문제다. 나라가 바뀐다면, 자식이 바뀐다면, 부모가 바뀐다면, 또, 또 <laughs> 교회가 바뀐다면, 교회 목사님이 바뀐다면 나는 행복할 거야. 이게 뭐냐면은 자기 중심적인 생각이에요. 내 주변이 다 나를 위해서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내 주변은 다 나를 위해 <laughs> 존재하고 다 나한테 맞춰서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자아가 중심인 삶이에요. 자아, 내 자아, 내 육신적인 자아가 중심이면 너가 변해라. 네가 문제야. 내 삶의 남편이 문제야. 내 삶의 아내가 문제야. 내 삶의 회사가 문제야. 내 삶의 이 나라가 문제야. 이 나라 때문에 내가 이렇고 있어. 우리 회사의 보스 때문에 내가 이래. 우리 교회 목사님 정말 문제야. 좀 변하셔야 돼. 막 이런 거 있죠? 그 생각이 나를 불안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생각, 그 사고방식, 그 세계관이 나를 지금 내 삶을 평탄하지 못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제가 했던 얘기 다 <laughs> 그대로죠? 똑같잖아요. 제가 그동안 했던 얘기 똑같, 똑같은 얘기예요. 그런데 그게 잘 안 바뀌어요. 이게 그래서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 교만과 겸손에 대해서 배우려면 그 사람이 삶의 주인이 예수님이 되셔야 돼요. 그냥 내가 주인이고 최종 결정자, 내가 주인이라는 건 뭐냐면은 최종 결정을 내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읽어보고 이거는 나는 지킬 수 없어. 이러고 최종 결정을 내가 하는 거죠. 이거는 이십일 세기에 맞지 않아. 이렇게 해서는 나는 살 수 없어. 이렇게 최종 결정을 내가 하면 내가 주인인 거예요. 내가 주인. 근데 내 생각은 아니더라도 어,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네. 나는 이렇게 생각 안 하는데. 그래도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나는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게 예수님이 주인인 삶인 거예요. 그렇게 되면 예수님이 주인이면 내가 이제 생각을 바꿀 준비가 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주인이 아니면 이제 생각을 바꿀 생각도 안 하겠죠. 그래서 제 질문은 이 교만과 겸손을 하면서 저의 질문은 아까 그래서 제가 그 찬양이 참 좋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 찬양을 아까 우리가 했던 그 찬양을 내 삶으로 할 수 있냐는 거죠. 노래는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손 들고 노래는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건물을 나가는 순간 내 삶이 그 노래를 부르냐는 거죠. 이거는요, 이거는 누가 나를 어떻게 평가해주고 뭐 이런 게 아니에요. 정말 주님 앞에 내가 독대하는 거죠. 뭐 누구 앞에서 내가 쇼할 게 아니잖아요, 지금. 제가 아무 이렇게 얘기하고 이 말씀을 많은 사람이 듣고 뭐 변화되고 그래도 아무짝에 쓸모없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앞에서 내가, 나 개인이 반재경이라는 이 말씀을 전한 내가 주님 앞에 서서 이게 아니면은 그래서 지금 제가 여러분 산 제물이 되실 분은 일어나 주세요. 네, 이렇게 <laughs> 하고 싶지만 저는 안 할 거예요. 왜냐면은 진심으로 해야죠. 본인의 삶에서. 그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많으면 그걸 못하겠지만 하나님 선하시고 나를 위하시는데 하나님이 하라면 난 다 할 것인가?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난 다 할 것인가? 내가 빨리 어, 나의 어떤 자원이 부족해서 빨리 순종하지는 못해도 바로 순종할 것인가? 여기에 여러분 이걸 빨리 결단을 내리지 않고 신앙생활 계속 못해요. 이거에 있어서 계속 밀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뭐 지금 나보고 아프리카 가고 저 바보 온다라고 결혼해라 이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잖아요. 나 평강 경주인데 바보 온다라고 결혼해라 이럴 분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는 하나님을 잘못 생각해가지고 어 나보고 아프리카 가라고 하시면 어떡하지? 나보고 저 사기꾼이랑 결혼하라고 하시면 어떡하지? 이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건 아셨잖아요. 하나님은 선하시고 나를 위해 좋은 뜻을 갖고 계신다. 이 전제하에 나는 하나님이 시키는 거는 백 퍼센트 다 할 것인가? 이거를 뭐 지금 일어나세요, 앉으세요 이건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본인이 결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결단이 되고 제가 이제 이 말씀을 배우면서 뭘 했냐면, 아, 내가 어렴풋이 리워야단에 대해서 배우고 그때 예수님의 불세례가 리워야단을 없앤다라는 게 이런 뜻이구나, 이걸 안 거예요. 교만은 내가 내 자아가 죽어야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 뜻이 아닌 건 난 다 싫고 안 하겠습니다라고 결단을 해야 되고, 그게 지금 나에게서 돈을 뺏어가, 돈을 뺏어갈 수도 있고 나의 어떤 인간관계를 뺏어갈 수도 있고 내 직업을 뺏어갈 수도 있고 무슨 값을 치르더라도 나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건 안 하겠습니다. 하나님 뜻이 아닌 것은 나는 안 하겠다. 그것이 엄청난 값을 치르더라도 지금 제가 만약에 저에게서 이 사역이 없어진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돈이 사라진다. 하나님 뜻이라면 그게 뭐 다 잃어버린다. 그리고 다 태워지고 거기서 다시 시작해라. 그게 하나님 뜻이더라도 나는 하겠다. 이거거든요. 그런데 이 어차피 탈 거 있잖아요. 나중에 타요. <laughs> 다 타요, 나중에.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 이 불세례를 빨리 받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이거는 모르고 계속 짓고 있잖아요. 나무와 풀과 지푸를 계속 짓고 있어요. 금과 은과 보, 보물들로만 지어야 되는데, 그러면 금, 은, 보물, 나무, 풀, 지푸라기라는 게 막 섞여 있어요. 그럼 계속 이걸 쌓아요, 내가. 그래가지고 나무, 풀, 지푸라기가 막 쌓아져가지고 겉으로 보기엔 커 보여요. 그런데 마지막 때 우리가 주님 만나러 갈 때 확 탄다니까요. 그래서 불 가운데서 구원받은 것 같을 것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냥 확 다 타고 달랑 <laughs> 뭐 애기 돌반지 같은 거 금 하나 <laughs> 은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가. 그때 그럴 것이냐. 지금 홀딱 다 타고 어머 <laughs> 금반지 애기 돌 금반지 하나밖에 없네. 여기서 다시 시작할 것이냐. 어, 뭐가 더 지혜로운 거예요? 뭐가 더 지혜로운 거예요? 근데 교만한 자는 이 과정을 못해요. 할 수가 없어요. 할 수가 없어요. 자기가 먹고 사는 양식이 교만이기 때문에. 그래서 교만, 리워야단의 영은 회개로만 돼요. 그냥 쫓아낼 수가 없어요. 그 귀신은. 왜요? 하나님께 순복하고 마귀를 대적해야 되는데 하나님께 순복을 안 하는 게 리워야단의 영이에요. 교만이에요. 근데 그 마귀가 어떻게 나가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지금 막, 아, 여러분 이러면서 감정적으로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일어나세요. 산제물이 되실 분 옛날에 다 한번 했잖아요. 그때 뭐 나 뭔지도 모르고 감정적으로. 근데 그 별 의미가 없어요. 일어나세요, 앉으세요, 결단하세요. 이게 별 의미가 없어요. 근데 집에 가서 하세요. 혼자서. 저는 했어요. 집에서. 주님, 뭐 제가 가진 거 다 만약에 부풀, 지푸라기 뭐 이거면은 다 태워지고 완전 제로 밑바닥에서 다시 시작해야 되는 게 하나님의 보시기에 합당하다면 저 그거를 차라리 선택하겠습니다. 이게 지혜로운 거죠. 너무 지혜로운 거죠. 나중에, 나중에 그 우주 앞에서 다 홀딱 타가지고 어머 아무것도 완전 자기는 벌거벗은 모습인 게 드러나서 불 가운데서 구원받는 것 같아 얼마나 부끄럽고 창피해요. 그 과정을 개개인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개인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누가 하라고 해서 하면은 의미가 없어요. 이거는 본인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할 때 그 다음에는 뭐가 일어나냐면은 그 막힌 길들이 다 뚫렸기 때문에 이제는 은혜가 내려올 일밖에 안 남았죠. 그 막힌 길들이 없어야 되잖아요. 막힌 길들은 있는데 은혜는 달라 달라 하면은 그건 뭐 정말 너무 서로 힘든 거죠. 그래서 이 과정을 하시면 좋겠고, 아마 이거는 이제 제가 불세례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는데 불세례가 꼭 한 가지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불세례는 성화의 과정이거든요. 성화. 계속 내가 깨끗해져 가는 과정이란 말이에요. 클렌징을 하는 거예요. 내 혼을. 이게 정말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과정을 여러분들이 좀 개인적으로 어, 매일 훈련하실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복된 일이고 제가 생각할 때 이게 많은 분들이 이거를 소원하지 않을 거고 이거를 소원하는 사람이 별로 없고 굉장히 좋은 거예요. 제가 점점점 말씀을 공부하면은 공부할수록 빛과 어둠의 영적 전쟁 있잖아요. 그 릭 조이너 목사님이 보셨다라는 그 환상이 정말 성경적이더라고요. 제가 말씀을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성경적이에요. 그런데 그 릭 조이너 목사님이 뭐라 그랬냐면 자기가 그것을 그 환상을 보게 된 계기가 뭐냐면 그 전에 하나님께 내 마음을 살피, 살펴달라고 기도했대요. 내 마음을 샅샅이 살펴주시고 시험하셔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은 없애달라고 기도를 하셨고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셔서 그걸 보여주셨다고 그런 구절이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건 굉장히 지혜로운 기도예요. 하나님께 정말 저는 제가 정말 저도 정신을 차리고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지혜로운 기도가 또 있나. 누가 왜 이거를 안 하고자 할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진짜 내 안에 더러운 것들 다 사라지고 타버릴 거 빨리 타버리고 거기서 다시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내 안에 타버릴 거 다 타버리면 나중에 불시험이 왔을 때 그게 나한테 불시험이에요? <laughs> 탈 게 없는데. 탈 거는 없는데. 불이 나한테 아무런 역할을 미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불시험을 한번 치르세요. 불시험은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는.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저는 불시험을 치르겠습니다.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더 큰 은혜로 가는 하나님의 길을 알려주시기 원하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우리 눈이 교만에 가려지고 바울에게 그 비늘 같은 것이 눈에 끼어 있었던 것처럼 우리에게 막고 있는 우리 마음의 눈을 가리고 있는 이 교만의 비늘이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벗겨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혼란이 있고 정말 뭐가 뭔지 모르겠고 어려움이 있고 낙심이 있고 많은 장애물들이 있을 때 그것이 나의 내 안에 내 혼 안에 교만인 줄 알지 못해서 싸우고 다투고 마음 상해하고 삐지고 했던 그 모든 시간들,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이 내 안에서 깨끗하게 정화되고 다 정리되어서 정말 이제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나, 나의 혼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세상을 향해 지옥을 향해 달라, 달려가고 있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정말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게 하시고 사람들에게 욕먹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이러한 부르심을 주시고 이러한 단단한 식물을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듣고 한 주간 불 시험을 받기를 원하는 귀한 형제 자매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그분들의 마음에 세밀한 음성으로 말씀하여 주셔서 그 마음에, 그 사람들의 삶에 혼의 영역에 풀과 지푸라기와 나무가 무엇인지, 나중에 불시험 가운데 타버릴 것이 무엇인지 밝히 보여주셔서 우리 삶에 쓸데없는 것들로 교만함으로 어, 부풀려지는 그런 삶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금과 은과 보배로운 보석들로 가득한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